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씨알로 당제로 통곡물 시리얼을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 당류가 0g이라고? 믿기지 않아서 걱정했는데 은은한 단맛에 고소한 식감이 정말 매력적이네. 5종의 발아 통곡물이 들어있어서 영양까지 챙길 수 있어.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아침 대용으로 딱 좋고 그릭 요거트에 섞어 먹으면 더욱 맛있어. 간편하게 소포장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즐길 수 있어. 너무 만족스러움. 건강한 간식을 찾는 분들께 강추하고 싶어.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최근에 저탄수화물 그래놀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데일리 로스트 무설탕 키토 그래놀라. 진짜 대박. 견과류 가득하고 맛도 좋으니까 아침 대용으로 완전 최고야. 특히 대체당 맛이 나긴 하지만 그게 오히려 건강하게 느껴져서 만족스러움. 포장도 깔끔하고 한 끼 간편하게 즐기기 좋으니 이건 꼭 사야 함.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얌비티 얌프로틴 저당 단백질 그래놀라 초코 시리얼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건 진짜 다이어트 하면서도 달콤한 걸 포기할 수 없는 사람에게 완전 추천. 단백질 함량이 높고 당류는 1g이라서 식단 조절할 때 부담 없고 뚜껑 열었을 때 초콜릿 향이 확 퍼져서 기분이 좋아짐. 바삭한 식감 덕분에 우유나 요거트에 부어 먹으면 아침 대용으로도 완전 짱! 아이들도 잘 먹어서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어. 너무 맛있어서 계속 손이 가니까 다이어터라면 이 시리얼 강추해. 마음에 드니까 별 5개.